안녕하세요. 아빠의 반찬입니다. 오늘은 얼큰한 홍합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보통 홍합 짬뽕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. 자, 오늘의 요리 과정의 포인트는 삼겹살하고 치킨 스톡입니다. 요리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제 야채가 다 준비됐거든요. 이제 먼저 삼겹살을 볶아 보겠습니다. 네, 기름을 조금 두르세요. 만약에 삼겹살이 아니고 일반 다른 부위로 고기를 볶으실 때는 기름을 조금 더 넉넉히 넣어 주셔야 돼요. 그 다음 순서가 대파입니다. 네, 마늘, 다진 마늘. 네, 불은 센 불로 일단 볶고 있는 중이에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간장 넣는 겁니다. 근데 간장을 넣어서 좀 날려줘야 돼요. 간장 날래를. 네, 이런 식으로. 네, 삼겹살이 노릇노릇하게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.
물은 한 500ml 두 잔, 두 컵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다시 불을 세게 해주시고요. 네, 양념 고춧가루, 네, 치킨 파우더, 오늘 가장 중요한 양념입니다. 만약에 치킨 파우더가 가정에 없으시면 다시다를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치킨 파우더가 더 좀 깊은 맛을 냅니다. 네, 후춧가루도 좀 넣으시고요. 네, 굴소스도 들어갑니다. 네, 그 다음에 홍합, 네, 오징어, 네, 지금 잘 끓고 있죠? 이제 홍합이 이렇게 벌어지면 다 익은 건데요. 그래도 조금 더 끓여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끓을 때 간을 좀 보시고, 네, 소금 간 조금만 해주시면 돼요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얼큰한 홍합탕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. 이 해물이 들어갔으니까 너무 오래 끓이지 마시고요. 이 상태에서 그릇에 담아서 드시기 바랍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